다니엘 천백이십칠 후엠아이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일일. 벌써 구월달이 되었다는 생각에 올 한 해도 얼마 남지 않은 것을 느껴봅니다. 아침 저녁으로는 벌써 선선해졌습니다. 그러니 올 일 년 얼마 남지 않은 기간 동안에 나의 삶이 완전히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발을 완전히 옮겨주기를 원합니다. 제가 변화되었다고 생각했지만 저는 완전히 변화되지 못했습니다. 발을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하며 옮겨다니며 진실하지 못한 삶을 살았습니다. 아버지, 제가 이렇게 진실하지 못한 삶에서, 거짓된 삶에서 벗어나 완전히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말씀 따라서 내 생활을 고치는 그런 삶이 되도록 순수하고 진실하게 하나님 앞에 살아가도록 주의, 주여 저의 삶을 변화시켜 주옵소서. 깊은 쓴뿌리들을 모두 뽑아내고 주님 앞에 바로 살게 하옵소서. 주님 앞에 부끄럽지 않는 삶이 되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아멘.